오 도씨 이하를 유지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냉장 온도로 보관한다 그러면 오 도씨가 기준이고요. 거기는 오 도씨 플러스 마이너스 삼 도씨를 의미해요. 오 도씨. 자, 그래서 오 도씨 정도를 유지하면서 이십사 시간 이내에요. 검사 기간으로 이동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오 도씨로 유지하는 건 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모든 걸 끝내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하나씩 가는데요. 총균수부터 갈게요. 여러분, 총균수. 지금 살아있는 균수뿐만 아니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몇 가지를 살펴볼 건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총균수예요. 총균수. 지금 현재 살아있는 균뿐만 아니라 죽은 균까지 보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럼 이런 총균수를 검사하는 목적이 있겠죠. 보통 왜 검사하느냐? 지금 현재 살아있는 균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죽은 균까지 다 보는 거잖아요. 원래 상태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원료의 오염 여부를 알아보기 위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어, 실험 목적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총균수를 검사하는 목적은요, 지금 현재가 아니라 원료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원료의 오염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살아있는 균수만 보는 거, 생균수요. 보통 우리가 일반 세균수를 검사한다라고 하거든요. 보통 우리가 일반 세균이라고 얘기하면 우리 앞에서도 왜 초기 부패 판정할 때 일반 세균수가 식품 일 그램당 십의 칠 승 내지 팔 승일 때를 뭐라고 그랬어요? 초기 부패 이렇게 판정했죠. 거기에 일반 세균수는 지금 현재 살아있는 생균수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 이거는 왜 하느냐? 실험 목적은 그거예요. 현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식품의 신선도를 판정하기 위해서 내지는 초기 부패를 판정하기 위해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 식품이 신선한지 아닌지 그걸 확인하기 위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보통 이거 할 때 이용하는 거 표준 한천 평판 배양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간혹 예전에는 이거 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데 보통 우리 일반 세균수 검사에 주로 이용하는 거 표준 한천 배지예요. 그래서 표준 한천 배지에서 평평하게 키운다라고 해서 표준 한천 평판 배양법이다. 요 정도 파악해 두시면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대장균 군과 관련된 내용 보고 보시면 되는데요. 세균수 중에 그러면 대장균군, 어, 이거 뭐였어요? 분변오염 지표균이었죠? 분변오염 지표균인 대장균군과 관련된 검사에서는 뭐 확인해 주셔야 되냐면 정성시험하고요. 정양시험을 확인해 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정성시험에서는 우리가 이게 뭐냐면요. 아, 이 대장균이 있느냐 없느냐 유무를 알아보기 위한 시험.